구 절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십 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오늘 아침 우리가 시편 칠 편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시편 칠 편의 그 표절을 보면 다윗의 시가연, 시가연이라는 말이 있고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이런 이 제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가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정확하진 않지만 그 단어의 어원을 가지고 보면 하박국 선지자도 자기가 시기오놋의 노래에 맞추었다, 노래를 한다. 그래서 하박국도 이 시가연, 시기오놋 같은 단어를, 비슷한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시가연은 주로 비통, 아주 한탄하는 그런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칠 편의 노래는 아주 비통하고 탄식이 가득한, 한탄하는, 하나님 앞에 한탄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는 늘 뭐 기분 좋고 아주 맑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는 참 큰 슬픔과 아픔이 있는 그런 고통스러운 날들도 있습니다. 그럼 그러한 고통 속에서 절망하며 살 것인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절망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그날을 어떻게 살아가야 진짜 믿음의 사람인가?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한번 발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베냐민인 구시의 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베냐민인 구시가 누구인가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편의 내용 정황상을 우리가 살펴보면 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을 갈 때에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막 뒤쫓아오면서 막 저주하고 욕을 하고 하는 그런 광경이 나오는데 이 시편 칠 편의 내용은 그런 광경 속에서 비슷한 내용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이 베냐민인 구시가 누구인가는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그러한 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가던 그 시점, 아들이 자기를 배반했고 그리고 나서 막 도망을 가고 있는데 그냥 또 모든 사람이 그냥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베냐민 사람, 물론 이제 사울의 종족이기 때문에, 사울 지파이기 때문에 이 사울을 무너뜨리고 다윗이 등장했다는 그런 관념 속에서 이 베냐민 사람들 중에서는 다윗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지만 그들이 지금까지는 다윗이 아주 강력한 왕이기 때문에 한마디도 입도 뻥긋 못합니다. 근데 다윗이 딱 도망가는 순간 다윗을 뒤쫓아오면서 막 티끌을 날리면서 저주하고 욕을 퍼붓는 그런 일들. 그래서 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는데 엉뚱한 사람들이 쫓아오면서 막 저주하고 욕을 퍼붓는 그런 상황, 참 안타까웠고 참 비통하고 탄식이 나오는, 어제까지만 해도 감히 입도 뻥긋하지도 못하는 자들이 오늘 갑자기 나를 향해서 저주하고 욕을 하고 하는, 쫓아오면서 티끌을 날리고 이런 참 감당하기 힘든 진짜 비통함이 이 다윗의 시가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처럼 감당하기 힘들고 이해하기 힘들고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상황들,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시편의 칠 편의 내용은 바로 이 다윗이 그런 상황 속에서 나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그리고 나의 방패는, 그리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방패가 하나 있다는 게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요즘 우리 시중에 보면 어느 국회의원이 당선돼 가지고 이거는 자기가 감옥 안 가려고 방탄 국회로 하는 게 아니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지위, 직분, 이것이 자기를 방패로 방포막으로 삼아서 당장에 감옥 안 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하여튼 이 세상에는 돈으로 아니면은 어떤 인간관계, 많은 친구들, 또 여러 가지 연결된 네트워크, 이런 것을 가지고 자기의 삶에 어떤 어려움을 막아내는 방패로 삼는 이들이 꽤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어떤 이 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의 어려움을 이겨보려고 애를 쓰는 그런 일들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우리에게 있는 이 시가연, 참 비통하고 한탄할 만한 그런 어려움 속에서 과연 나의 방패는 무엇인가 하는 문제. 다윗은 나의 방패는 오직 나를 구원하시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의 마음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을 때에 내가 너의, 내가 너의 방패요 상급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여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우리가 방패로 만들려고 애를 쓰는 것이 있지만 진짜 중요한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물론 다윗도 앞에 이제 일 절에서 그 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두려움, 막 쫓아오는 사람 때문에 두려워하면서 일단은 자기의 의를 강조를 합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그 얘기는 나는 그런 죄를 안 지었습니다. 나의 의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람들은 나는 그런 죄 안 지었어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시편 이전에 욥기를 보았지만 욥의 친구들이 늘 욥에 대해서 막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니까 욥이 늘 강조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그런 죄 안 지었다. 나는 죄 없다. 늘 사람들은 그런 식의 반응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나의 의, 나의 어떤 율법적인 면에서 도덕적인 면에서 나는 그런 죄를 안 지었다. 물론 안 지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것 가지고는 방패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이 의로운데도 억울하게 고통을 당할 수도 있고 또 모함을 받아서 또 무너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윗이 자기의 방패를 자기 의를 가지고 얘기를 하지만 그게 아니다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방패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은 의롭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쫓아오는 자들을 막아낼 힘이 없다는 것. 그래서 육 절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 깨소서. 나를 위하여. 내가 지금 아무리 어려워도 이것 가지고는 안 되니까 하나님이 좀 깨어서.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민족들 모임 위에 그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세상의 모든 민족을 다 주관하시는 가장 최고의 높으신 분이 하나님이니까 그 하나님 돌아오셔서 나를 위하여 좀 깨어서 일 좀 해주세요 하는 얘기. 팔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나를 알아주고 나를 알아 심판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그런 얘기. 그리고 구 절에서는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악인을, 악인의 악을 끊고 이 의를 세우는 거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하면서 고백이 바로 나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방패가 아니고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어떤 직분도 어떤 이 자기가 방패가 될 수도 없고 권력도 군사력도 이것도 방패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모든 진정한 방패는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것, 다윗의 고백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일 절에 보면 의로우신 재판장이다. 하나님의 의가 진정한 나의 방패다 하는 것을 얘기하고, 또 십이 절에 보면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하나님은 죄악을, 죄인에 대한 심판을 준비하시는 분.
그분이야말로 나의 의가 된다. 내, 내 모든 어려움을 막아줄 수 있는 방패다 하는 거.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고백을 얘기하고, 그래서 다윗이 기대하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결국 뭘 기대합니까? 십이 절, 십사 절에 보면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결국은 그 악인들이 지금 나를 쫓아오고 그러지만 결국은 그들이 망할 것이다. 이런 확신, 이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시편 칠 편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삶에 적용해야 될 것은 의의 기준, 무엇이 진짜 의로운가 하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아무리 법에 걸리지 않는 의로운 생활을 살았다고 하더라도 미워하는, 그리고 사탄의 공격, 이런 것들은 내가 아무리 의로워도 공격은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의로우니까 괜찮아가 아니라 나의 의가 진정한 방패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율법적으로 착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았다고 하더라도 논리적으로는 나는 큰 소리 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사탄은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그 의가 아니면 나의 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도 먼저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입니다. 얼마나 착하게 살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음으로 영접하는 것, 이것만이 진정한 우리의 의로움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방패로 삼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나의 방패는 다윗처럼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방패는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땅에 무엇도 어느 것도 우리의 삶의 방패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방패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그 방패 속에 살게 될 때에 우리는 의의 삶을 사는 것이고 이 시가연, 비통하고 애통하는 이 어려움의 상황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침 다윗의 시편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나의 방패는 무엇인가? 뭐, 뭐, 나는 지금 무엇을 방패로 삼고 있는가? 나의 의로움을 가지고 방패로 삼았느냐? 하나님을 방패로 삼았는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사람을 구원하고 죄인을 또 멸하시는 심판하신 하나님, 하나님만이 방패가 되시고 그 방패 안에 숨는 자가 진정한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방패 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시가연, 애통과 비통의 삶이 아니라 환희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나를 쫓아오며 괴로움을 주는 모든 자에게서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방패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둘째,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정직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의 삶이 쫓기는 삶이 아니라 다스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스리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우리의 손이 혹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거나 상대방의 것을 까닭없이 빼앗거나 타인을 때리고 치는 데 사용했다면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이 주신 손으로 선하게 아름답게 사용하게 하소서.
세 번째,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의와 성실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직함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